안녕하십니까, 팬타주식티비입니다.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 월요일이고 내일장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. 우선 지수부터 보시면은 어, 지난 금요일에 미국장이 사 퍼센트 가까이 빠져가지고 어, 저는 이 저가를 깨고 내려가기를 바랬었는데 어, 생각보다 갭하락이 적었고 양봉으로 좀 뽑아줬어요. 어, 그래서 확실히 미국장보다는 지금, 어, 우리나라 장이 좀 버텨준 모습이에요. 여기서도 그랬죠. 여기서도 삼 퍼센트 빠졌었는데 뭐 일 점 몇 프로밖에 빠지지 않았었고 의외로 강한 모습인데 그래도 조금 보수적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지금 상승을 하다가 눌려주면서 반등, 또 눌려주면서 반등, 다시 눌려줄 때 노리는 게 좋기 때문에 지수만 봤을 때는 보수적으로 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오늘 거래했던 거 보시면은 저는 오늘 갭하락이 좀 세게 할지 알고 좀 갭하락을 많이 하면은 잡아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종목들이 다 안 떨어져 가지고 거래를 몇 개 못했습니다. 우선 지에스글로벌을 어, 종가 베팅한 이후에 오늘 오전에 매도를 했는데 시간에서 어, 좀 샀었고, 그 다음에 오늘 시가에 한 번 더 들어가고 올라올 때 매도해주고 끝냈습니다. 그리고 한 종목 더 거래를 했는데 그 종목은 반등이 나오면은 그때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, 다음에 오늘도 여전히 전쟁 관련주, 어, 곡물 사료 그쪽이었어요. 어, 이 저번에 밀가루 관련으로 해서 한 번 더 올랐던, 어, 대한제당 대주산업이 이번에 좀 올라줬고, 그 다음에 모빌리티 또 인수위에서 뭐 발표를 해가지고 베셀이라든지, 어, 파이버프로가, 어, 한 번 더 이 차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그리고 농업기계로 해가지고 아세, 아세아텍이랑 대동기어가 갔는데 저는 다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왜냐하면 다 이제 이 차 상승이잖아요. 일 차, 이 차 상승이고 뭔가 다 순환매 개념으로 돌아가면서 때리고 있는데 테마 자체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다 보니까 손이 안 나가고 있습니다. 근데 결론적으로 결과적으로 전부 다 반등이 잘 나와주는 모습인데 뭐 제 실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제가 알고 있는 제 기준에 맞는 종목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오늘 거래대금 순으로 천억까지 종목들을 좀 봐보면은 오늘 다 반등 개념이라서 없었던 것 같아요. 삼성전자도 살짝 올라줬고, 팜스토리도 다 이제 제가 모르는 구간이죠. 절반권에서 반등이 나온 상태에서 흐르는 구간이고, 에스에이치화학이 상한가를 가고 오늘 갭이 떴다가 상승 마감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락을 해가지고 이건 대장주 후보에서는 탈락이 됐을 것 같고, 일동제약 아니고 휴림로봇이 강하게 계속 우상향을 좀 그리고 있어요. 어, 이 종목이 증백만 아니었으면 또 좋았을 텐데 증백이라서 약간 조금 보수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. 대한제당이 어, 또 올랐는데 이게 일 차 상승, 이 차, 삼 차 상승 개념이라서 저는 접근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한 번 더 대금이 이만큼 나와준다면 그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신기계는 뭐 여전히 우상향 중인데 어, 또 너무 고가라서 접근하기 힘들죠. 사조동아원도 아니고, 어, 베셀도 여기 말했다시피 모빌리티인데 일 차 상승, 이 차 상승이고 또 증백이라서 어, 좀 거래를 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 기준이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 좀 보수적이라서 저는 좀 안 좋게 보는데 충분히 어, 차트 모양이라든지 어, 거래대금으로 봤을 때는 거래할 수도 있을 만한 종목들이에요. 근데 저는 <laughs> 패스하고 있습니다. 어, 펄어비스는 여전히 하락하고 있고, 이지홀딩스도 반등이 나왔고, 어, 한국 어, 우주 관련해서 조금 뉴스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어, 테마를 좀 제대로 테마를 이룬 모습은 좀 아닌 것 같아요. 기산텔레콤도 모빌리티고, 여전히 오늘 뭐 그닥 제 눈에 좋아 보이는 어, 종목은 없었습니다. 어, 한일사료 이 곡물도 그냥 시원하게 그냥 이렇게 다이렉트 한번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계속 쭉 반등을 주면서 떨어져 가지고 저는 접근을 못하고 있고, 여기까지 천억이네요. 어, 아직까지 그래도 우리나라 장은 이 곡물 사료 테마에서 순환매를 돌면서 좋은 장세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할 게 없는 장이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어, 하루빨리 어, 강한 종목, 어, 대장주, 그 다음에 지수가 조금 우상향으로 돌리는 날이 오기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